자, 대동기어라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동기어. 이 종목은 우리가 언제 노린 종목이다? 2월 14일 장중 매수 종목이다 라고 하면서 오후 3시 19분에 제공해 드렸습니다. 대동기어라는 종목 23,500원에 공략해보자 라고 공략 타점까지 잡아드렸어요. 결국 시간의 거래에서 조금 올라서 우리 평단가 정도 위치에 와 있는데, 일단 대동기어라는 종목을 왜 종가에 베팅했는지 그 관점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과값이 좋아야 될 텐데 일단 대동기어 우크라 재건주예요. 우크라 재건주에서 대장 혹은 2등주 역할을 하는 종목입니다. 거래 대금도 그만큼 잘 나와주고요. 주가가 한번 나올 때마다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주는 끼 있는 종목이다. 이 점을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끼가 어떻게 있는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 동반해서 주가가 쭉쭉쭉 올라왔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재료 나올 때마다 주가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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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는 종목이더라. 그런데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재료, 특히나 지금 시장에 알려져 있는 재료 중에 하나가 2월 20일이죠. 트럼프 특사가 관련해서 모멘텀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러면 2월 20일, 2월 20일이 언제죠? 2월 20일이 언제입니까? 다음 주 목요일이네. 다음 주 목요일 전까지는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모멘텀이 어떻게 된다? 시장 참여자들한테 있어서 기대감을 더더욱 더 높이는, 계속적으로 높이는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2월 20일 전에는 포지션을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2월 20일까지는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재료는 시장에서 여전히 따끈따끈한 재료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유동성이 많이 나오겠죠. 거래량이 많이 나오겠죠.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기대감이 높아지니까. 자, 이 점을 포커싱해서 종목을 추려낸 게 대동기어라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종목들 얼마나 많습니까? SG라는 종목도 있고 SY스틸텍이라는 종목도 있고, 우리가 텔레그램 공간에서 주구장창 수익을 냈던 전진건설 로봇이라는 종목도 있어요. 그런데 왜 종목을 바꿨냐 라고 좀 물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시장의 좀 분위기를 봤습니다. 차트 패턴을 좀 봤어요. 자, 대동기어라는 종목 모멘텀 너무 좋은 점에 대해서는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거기에 더해가지고 이게 무슨 패턴이 좋다라는 건데, 자, 최근에 장대양봉 거래량 동반한 채로 장대양봉 만들어냈고요. 그런 다음에 3일 정도 눌렸다가 또다시 거래량 동반한 채로 장대양봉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음봉이 나왔다. 오늘 시장에서는 약간 거래량까지도 잠기는 모습이었죠. 자, 이러한 정말 공식적인 차트 패턴을 그려줬던 종목이 대동기어라는 종목인데, 공식적인 흐름을 만들어줬던 게 대동기어라는 종목인데, 이 그림, 자, 강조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차트 패턴, 이 그림을 누가 만들었더라? 이 거래량을 조절하면서 이 그림을 누가 만들었더라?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 모멘텀 어떻다? 시황 어떻다? 재료 어떻다? 너무 좋다. 적어도 2월 20일까지는 이 재료는 계속적으로 신선한 재료이다. 자, 거기에 더해가지고 기술적으로도 이 그림 누가 그렸더라? 외인과 기관이 그렸는데 전형적인 주가 급등하는 패턴을 그대로 그려놨더라. 거래량까지 명확하게 사인을 주고 있어요. 명확하게 사인을 주고 있다. 그런데 기존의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던 전진건설 로봇의 주가 추이는 어떻더라? 약간은 꺾이는 모습을 보이더라. 자, 주말 동안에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악재 이슈가 나올지는 모릅니다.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일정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스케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때까지는 이 모멘텀 안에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쫓아가야 되는 게 우리한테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고요. 그 관점으로 대동기어를 우리는 언제 공략했다. 우리 텔레그램 공간 이 안에서는 언제 공략했다. 자, 명확하게 나와 있죠. 오늘 장 마감하기 전에 아, 이 종목은 이런 흐름이라면 돌아오는 월요일날 시세를 줄 수 있겠는데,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수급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차트 패턴을 장 막판까지 만들어주는 종목이라면, 그런 대동기어라면 자, 우리 공략해보자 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종가 베팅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매수의 근거, 매수의 관점은 말씀드렸어요. 이 관점과 이 시나리오대로 무조건적으로 흘러가면서 100%의 수익을 보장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매수의 근거를 가지고 어떤 종목을 공략할지, 매수가 어디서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가감없이 시원하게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시원하게 알려드린다라는 거고요. 오늘 금요일 2월 14일 같은 경우는 대동기어를 공략했지만 돌아오는 월, 화, 수, 목, 금은 어떤 종목을 공략하게 될지 여기서 말씀 안 드렸죠. 어디서 말씀드린다? 텔레그램 공간에서 말씀드린다 라는 거예요. 자, 이 영상을 접하신 분들, 나도 종가 매매 알고 싶다, 배우고 싶다, 궁금하다, 그리고 시초가 매매도 궁금하다, 수익이 참 잘 나던데 어디서 알려드린다? 자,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알려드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궁금하고 관심 있고 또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공간 오셔라. 오셔서 같이 수익도 보고 또 매수 타점도 같이 공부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내 주식 실력을 좀 레벨업 시켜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대동기어 같이 공략하고 계신 분들은요, 좋은 수익, 좋은 결과 나오길 바라면서 월요일날 같이 텔레그램 공간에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